다음 이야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울산 에이치디가 지난해 시즌 도중 부임해서 울산 에이치디의 조기 우승을 이끌었던 김판곤 감독과 이별한 뒤에 후임 감독으로 신태용 감독님을 선임을 했습니다. 어, 신태용 감독은 가진 역량을 모두 동원해 명가 재건에 힘쓰겠다라고 밝혔는데요. 울산 에이치디의 현 상황을 살펴보면은 리그 기준으로 어, 일곱 경기째 승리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 마지막 승리가 오월 이십사일 김천전이고, 이 코리아컵이랑 클럽 월드컵까지 포함하면은 최근 열한 경기 연속 승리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기간을 좀 살펴보면은 대구한테 극장골 먹혀가지고 무승부 내줬고요. 울산이 칠 년간 상성이 잡혀있던 서울한테 울산이 패했고, 강등권인 수원에프씨한테 역전패를 당하는 등 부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오늘자 이십오 년 팔월 칠일 기준으로 이십사 라운드 팔 승 칠 무 구 패 삼십 득점으로 득점은 공동 오 위인데 이십구 실점으로 실점도 여섯 번째로 적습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걸쳐 있어요.
음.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울산과는 조금 거리가 있죠.
신태용 감독님에 대한 간단한 소개도 한 줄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 게, 이 K리그 감독직은 이천십이 년 성남 이후로 십 년이 훌쩍 넘는 긴 시간 만에 돌아온 거더라고요. 그래서, 어, 모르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고 보지 못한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한 번쯤 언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저희 셋 중에는 신태용 감독님 감독하는 시절 저밖에 못 봤죠.
네,
나밖에 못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봤는데, 그러니까 뭐 K리그 좀 오래 보신 분들에게는 이제 성남의 레전드, 그리고 성남 일화를 이끌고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했던, 그리고 레슬링부로 <laughs> 메코를 맡던 <laughs> 그런 감독님의 모습을 <laughs> 기억할 텐데,
음.
아, 그 짤 이거 편집할 때 올려줬으면 좋겠다.
아무튼 이제 성남 일화 시절에는 이천구 시즌에 감독 대행으로 리그랑 에프에이컵에서 준우승을 하고 이천십 시즌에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에서 우승을 하-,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천십일 년에는 에프에이컵을 우승했고요.
음.
그리고 이후 대표팀 코치와 청소년 대표팀 감독을 거치면서 러시아 월드컵 대표팀 감독으로 부임을 했고 일 승 이 패로 탈락을 했지만 여기서 누굴 잡아냈죠?
독일을
독일을
독일.
잡았다.
잡아냈습니다.
음.
이후 인도네시아 대표팀 감독으로 부임을 하면서 활약을 했고, 좀 최근 들어 축구에 관심 가져셨던 분들에게는 아무래도 이제 월드컵 대표팀 감독 하셨을 때 그 트릭자,
저기 아래 붙여놨죠, 제가 이.
아, 그쵸, 그쵸.
음, <laughs> 그리고 인도네시아 감독님 하실 때 그 모습이 최근 축구 팬들에게는 좀 각인되었을 가능성이 좀 높죠.
그쵸, 그쵸.
예. K리그로 그리고 오랜만에 리턴을 했다.
음.
예.
어, 이, 그, 그러면은 이 신태용 감독님이 부임하면서 울산 에이치디에는 앞으로 어떤 변화가 생길지 한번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주제를 가지고 왔거든요.
일단 전술적인 변화를 좀 살펴볼까 하는데요. 이 김판곤호의 울산이 부진하게 된 전술적 포인트로는 당연히 단연 쓰리백을 꼽을 수밖에 없어요. 어, 트로야크하고 김영권을 활용해가지고 공격적인 쓰리백을 사용하라고 했던 것이 김판곤호의 울산이었는데 어쨌든 이상하고 현실은 좀 달랐습니다.
음.
울산의 본체로 평가받던 보야니치는 옆에 있는 고승범의 고군분투에도 불구하고 갈수록 좀 고립이 되어갔고, 그러면서 U자 빌드업이 계속 고착이 되어갔죠.
그리고 사이드백으로 출전하는 뭐 윤재석, 강상우, 루빅손 등의 선수들은 결국 침투해서 크로스 하는 좀 단조로운 패턴을 강요받게 되었고, 그렇게 울산은 울산이라는 그 체급을 활용하지 못하게 되었다.
음.
그리고 그것이 지금 순위로 나타나게 되었다.
음.
뭐 이렇게 좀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신태용 감독은 어떨까를 한번 생각해 봤을 때, 제가 신태용 감독님 이번에 좀 분석을 좀 열심히 했거든요.
어.
미디어에 나와서 한 얘기들을 정말 다 봤어요. 뭐 에프엠 컨텐츠랑 슈퍼로브에서 유소년 가르치는 거랑 신태용 감독님 국가대표 시절 전술 분석 등 이런 것들 혹은 풀영상 등을 되게 많이 봤거든요.
어. 어, 맞아요.
근데 미디어나 이런 곳에서 나와 본인이 이야기하셨던 것들은 빠른 전개 그리고 강한 압박, 이 주요 포인트예요. 소유권을 바탕으로 경기를 주도하고 상대의 빈틈이 나올 때까지 체급으로 후드려 패려고 좀 시도하던 그런 기존의 울산의 느낌이랑은 조금 다르게 볼을 좀 탈취한 이후에 빠른 원투 패스로 순식간에 상대 위험 지역까지 파고 들어가는 게 신태용 감독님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음. 음. 음.
어, 기본적으로 높은 라인의 사 사 이를 공격적으로 활용해가지고 기동력 좋은 투톱을 딱 활용하는 것이 특징이고요. 대표팀 시절에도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근호 손흥민 조합이 그 당시 신태용호의 핵심이었거든요.
음.
이근호 손흥민 조합을 투톱을 주전으로 활용해서 어, 평가전에서 되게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이근호 선수가 월드컵 가기 전에 부상으로 낙마를 해요.
아.
그래서 김신욱 선수를 사용하게 되면서 준비했던 플랜 A의 모든 것이 무너지게 됐다라는 평가를 받았었어요. 말컹하고 에릭으로 대표되는 울산의 공격진이 신태용과 맞을까라고 생각하면 솔직히 좀 무섭긴 합니다. 왜냐면 이근호 손흥민을 굉장히 잘 썼던 기억. 말컹 선수가 키가 크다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모든 부분에서 K리그 상위권이거든요. 그래서 인간병기인 말컹에다가 센스 좋은 에릭까지 전방에서 좀 자유롭게 뛰어다니면서 센터백하고 풀백 사이의 공간을 계속해서 괴롭힌다면 투톱뿐만이 아니라 다른 선수들에게까지도 좀 고루고루 기회가 좀 나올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어쨌든 신태용 감독님이 그 메, 미디어에서 하, 하셨던 얘기들 중에서 센터백하고 풀백 사이의 공간을 굉장히 계속 괴롭혀줘야 한다라는 얘기를 많이 했어요.
아.
그리고 실제로 전술상으로도 그런 모습이 굉장히 많이 보였고, 거기를 파다가 내려와서 그 흔히 신태용 감독님 특유의 그 돌려치기라고 표현을 하는데, 빠르게 탁탁 그쪽 센터백 풀, 그 풀백 사이 공간 파다가 한 발 빠르게 내려와서 원투 빠르게, 그러면 또 치고 들어간 선수가 바로 원투 빠르게 해서 cutback 혹은 빠른 슈팅 전환으로 이어지는 좀 그런 과정들을 계속해서 좀 보여줬었다.
음. 아. 음. 음.
이 감독님이 어쨌든 미드필더한테도 모두 좀 좋은 기동력을 요구하는 편입니다. 보야니치 고승범 조합이 주가 된다면 그래서 고승범 선수의 중요도가 이전보다도 훨씬 많이 올라갈 것으로 보여요.
아.
어, 대표팀 시절에도 중요한 경기를 할 때 고요한 선수를 활용을 했었죠.
음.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하메스 삭제한 그 경기. 저는 생중계로
음.
음.
봤었는데 너무너무 놀라울 정도로 하메스라는 선수를 어쨌든 K리그에서 뛰고 있는 고요한이라는 카드로 이렇게까지 막아낼 수 있구나를 보여줬었는데, 고승범 또한 이런 식으로 활용하면서도 공격적인 능력까지도 충분히 활용할 것으로 보여요.
놀라웠어요, 그건 진짜. 음.
왜냐면 하메스를 막는 게 아니니까요.
음.
그래서 그러면서도 자연스럽게 보야니치와의 시너지가 좀 더 잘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음.
보야니치로 보야니치가 고립되는 상황이 좀 더 줄어들고 U자 빌드업도 그럼 자연스럽게 줄어들 거고, 이렇게 되지 않을까.
음.
라인이 좀 올라갈 것 같아.
저도 이게 이거의 핵심은 결국 더 높은 라인이거든요.
근데 결국 말컹이 어느 정도의 전방 압박을 가져가 줄 수 있냐가 문제인데, 어, 그러니까 이근호 선수를 중용했던 게 이근호 선수가 앞, 그 앞쪽에서 압박을
그렇죠.
음, 맞아요.
되게 많이 걸어주는 선수의 유형이었어갖고,
맞아요.
되게 성실했고 똑똑했잖아요.
근데 결국 음, 그러니까 에릭 말컹을 동시에 쓴다고 가정했을 때 에릭과 말컹이 이근호 손흥민처럼 앞에서 좀 많이 뛰어줄 수 있느냐라고 하면은
압박 거는 게. 음.
그 정도는 아닐 것이다.
어, 약간 회의적인 좀 생각이 있긴 한데, 그래서 나는 좀 궁금한 게 말컹을 과연 어떻게 쓸 것인가.
음. 아.
말컹이 기존 신태용 감독님이 선호하는 공격수 스타일은 또 아닐진 것 같은데, 근데 또 말컹을 안 쓰기에는 말컹이 너무 잘한단 말이지.
음.
그러니까 어쨌든 공격 과정에서 말컹을 상수로 두고 무언가를 짤 텐데, 그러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고승범, 보야니치 라인을 둘 다 올리고 루빅손을 조금 더 중용할 것 같다라는
오.
음.
생각도 들고, 근데 그렇게 라인을 올렸을 때의 울산의 뒷공간을 과연 어느 정도로 커버를 할 수 있을까?
음. 음.
이것도 좀 궁금하고. 그래서 뚜껑을 따봐야지 알 것 같다. 말컹이 너무 사기적인 유닛은 맞는데 밸런스 쪽으로 고민해봤을 때 말컹에게 의문부가 붙는 게 좀 있어.
음.
어, 그게 조금 걱정.
아. 어.
근데 신태용 감독님의 축구 스타일 때문에 그런 거고, 만약에 뭐 전혀 다른 걸 들고 나와가지고 말컹 앞에다 두고 말컹 넌 그냥 거기 있어. 자, 나머지는 강강수월래를 하자.
음.
<laughs> 뭐, 뭐 그런 전술을 갖고 오신다고
<laughs>
음.
하면 어 뭐 우리가 알, 기존에 알던 신태용 감독님과는 다르게 뭐 갖고 있는 재료를 맛있게 비벼내는 것도 하시는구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음.
그러니까 기존에 보여줬던 모습을 상정해놓고 하자면 말컹이 좀 변수.
음.
근데 말컹을 상수로 놓고 보자면 충분히 무서운 축구를 하실 수 있겠다.
음.
그리고 저는 되려 그런 생각도 해요. 루빅손 선수를 전방에 기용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했었어요.
음.
음.
아까 상대방의 풀백과 사, 센터백 사이 공간을 말을 했었잖아요.
음, 음.
이게 어떻게 보면 하프 스페이스를 공략해야 된다라는 걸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 공간을 집요하게 팔 수 있는 선수가 루빅손 선수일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히려 루빅손 선수를 좀 높은 위치에 기용을 시킬 수도 있고 아니면은 풀백으로 나오더라도 좀 더 높은 위치까지 전진시킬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 얘기를 또 이어서 하자면은 이 신태용 감독님 이전에 미디어에서 말한 바에 따르면은 측면 풀백을 높게 세워서 누가 마무리를 해도 상관없다라는 뜻을 밝힌 적이 있어요. 이거 아마 에프엠 컨텐츠였던 것 같은데 정확하게 이런 워딩을 썼습니다.
음.
마침표를 찍는 것은 누구나 가능하다. 어, 이런 의견을 내놓았었어요.
아.
울산의 현 상황을 딱 보았을 때 강상우, 루빅손, 박민서, 윤재석 등의 지금 사이드백으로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자원들 모두 공격 작업하고 마무리까지 되고 있는 선수들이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신태용 감독님의 전진성에 좀 화력을 더할 것으로 좀 보입니다.
음.
우리가 지금까지 되게 공격적인 이야기들만 했지만 그렇다고 신태용 감독님이 닥치고 공격만 하느냐 하면 또 그것은 아닌 게, 위험해 보이는 상대한테는 라인을 좀 내려서서 쓰리백, 뭐 삼 오이나 삼 사 삼을 사용하면서 선수비 후역습을 시도합니다.
그죠. 음. 아.
체급을 높은 팀을 상대로는 그게 맞다라고 직접 본인이 얘기하신 적도 있고요.
어쨌든 신태용 감독님의 핵심은 내 빠른 템포의 공격이라서 사실 쓰리백이건 포백이건 공격으로 올라갈 때는 후루룩 원투 원투 돌려치기 하고 올라가서 해결하라. 그리고 어쨌든 전방에는 말컹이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공격 전술의 컨셉을 본인이 가져가던 컨셉 혹은 본인이 준비했던 컨셉을 막 크게 변화시킬 것 같지는 않아요.
음.
그리고 실제로 인도네시아 대표팀에서는 삼 사 삼 기조의 축구를 좀 했었거든요. 그래서 현재 울산의 김판곤 쓰리백 맞춤 스쿼드 살짝 억지스럽긴 하지만 요런 거에 있어서는 오히려 안정적인 플레이가 필요하다고 판단이 된다면 신태용식 쓰리백을 또 들고 나올 수도 있다.
음. 아.
그리고 어쨌든 신태용 감독님이 대표팀에서도 쓰리백을 시도를 했었죠. 어떻게 시도했었느냐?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대행 시절에 기성용 선수를 라볼피아니아로 내려가지고 쓰리백을 만들어서 썼었는데 사실 김영권 선수나 트루아크 선수가 발밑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 그로를 충분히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고 본인들이 생각하기에 어, 이 팀은 체급이 높다 싶으면 수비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그런 식으로 갈 수 있고 대표팀에서도 심지어 또 쓰리백의 모습을 보여준 적도 있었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대행 시절 말고도.
음.
그래서 충분히 또 이런 컨셉을 보여줄 수도 있지 않나라는 좀 유연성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음.
내가 신태용 감독님이면 투석기 축구할 것 같아.
아.
어, 그러니까
음,
앞으로 쏴라.
그, 어, 그 인도네시아 삼사삼 얘기했었는데, 그러니까 이 기조가 좀 맞는 게 트루아크가 롱패스 잘하죠.
그죠?
그럼 뭐 유사시에 정우영 선수 있죠.
음.
그냥 라인 살짝 내려놓고 사이드 자원들은 워낙 발빠르게 뛰어다니는 선수들이니까 라인 적당한 선에 걸쳐두고 그냥 고승범 보야니치 중원에다가 그냥 들깨처럼 풀어놓고 <laughs> 말컹 그냥 박스에다 박아둔 다음에, 왜냐면 이게 지금 될 것 같은 이유가 이 말컹 혼자서 이미 적응을 했어, 부활했어.
음,
그쵸.
그냥 달고 뛰면서 그냥 만근추 하면은 옆에 두 명 떨어지던데.
음.
맞아.
<laughs> 어.
진짜 두 명으로는 안 된다는 거를 말컹 선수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론상으로 완벽한 축구가 뭐냐면 말컹을 위시로 해서 그러니까 윙백을 조금 더 전진해서 놓고,
그렇지.
음.
그리고 보야니치 고승범 풀어놓고, 그 다음에 라인을 지금 김판곤 감독님보다는 조금 더 올릴 것 같기는 한데 그냥 말컹 쪽으로 붙여주고 방출되는 공을 거기서부터 다시 조립을 하자라는 시퀀스로 가는 게 나는 좀 상수.
음. 음.
근데 이게 재밌는 게 뭔지 아, 뭐냐면 이 얘기를 듣다 보니까 느낀 생각이기도 하고 제가 전에도 느낀 생각이긴 한데 이 축구 홍명보 감독님 축구예요.
어 맞아.
똑같아요 사실.
아.
그 똑같다까지는 아니지만 울산이 할 수 있는 정답에 가까운 수치는 홍명보 감독님이 사실 이미 제시를 했습니다.
아. 아. 음.
그게 홍명보 감독님의 결말과 그런 것들이 울산 팬들한테 상처가 되었고, 그치만 객관적으로 홍명보 감독님은 그랬던 걸 어쨌든 쓰리핏으로 이제 어쨌든 제시를 했었기 때문에
아 나는 리그에서 홍명보 감독님을 구, 국가대표 감독님으로 선임됐을 때 그 행보를 나는 분명히 비판을 했고 비난했고, 근데 방금 말했다시피 리그에서의 그 공까지 깎아내리는 거는
음. 그죠.
그렇지.
조금 공평하지 않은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이건 막 사람이 싫어서 사람이 이룬 것도 다 부정하는 거는 좀 그런 것 같고, 홍명보 감독님이 리그에서 체급을 가장 잘 활용했던 감독님은 맞다.
그렇지.
어, 정리를 하자면, 그러니까 뭐 전술이 대단히 뛰어났다 이런 게 아니라 체급은 정말 잘 활용했다.
음. 음.
음.
어.
체급에 맞는 것을 가지고 오는 것 또한 굉장히 큰 능력이거든요. 음. 근데 어쨌든 지금 신태용 감독님도 그런 축구를 한다면 또 모른다. 그리고 지금 이제 댓글에서 나오는 의견이 어, 달순에 나온 영상 어쨌든 개념 좀 다르게 접근할 수 있다. 어, 상대를 끌어들이고 뒷공간 노리는 것에 집중해서 보고 있다.
이게 투석기 축구잖아.
이게 투석기 축구거든요.
음.
우리가 지금 말한 게 딱 저거예요.
그쵸.
어쨌든 주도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상대 끌려나오면 때려.
음.
말콩 받아. 그러고 나서 다이렉트하게 위에서 돌려치기.
아.
이게 기존의 신태용 감독님이 가지고 있던 색깔과 지금 신태용 감독님이 말한 게 적절히 화, 좀 활용된 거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오, 음.
우리는 어쨌든 지금 서울 팬이잖아요.
그죠.
타팀 팬 입장에서는 솔직히 심히 걱정스러운 건 사실입니다.
음. 사실 좀 무섭긴 하죠.
어.
그러면은 일단은 이대로 한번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이 과연 신태용 감독님이 인터뷰에서 언급했던 대로 울산 에이치디의 명가 재건에 성공할 수 있을지 지켜보는 재미도 앞으로 남은 시즌 동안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럼 이걸로 신태용호의 울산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게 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는 모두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